아, 예전에 여기 진짜 집원으로 많이 왔었는데 그래서 골뱅이 많이 먹고 나도 골뱅이 많이 됐지. 여기 뭐 LP바 이런 데도 유명한데 되게 많았어.
와인바를 가려고요, 힙지로.
야, 근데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소주집이다, LP바다 이런 데는 좀 다녀봤어도 와인바는 내가 이거 처음인데. 야, 너 뭐하냐?
상렬 여러분이!
야, 뭐해? 야, 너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리고 너 오는 거 다 알았어.
오늘 와인 선생.
아.
Want to die.
야, 근데 너는 이렇게 쓱 의상 보니까 아, 저 느낌이다. 까치인데 친구 없는 까치 있지. 아, 흉조야. 예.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아니야, 근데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서 사진 한 방 찍어주는 게 딱 한쪽 잡아주시고 쪽 다리를 여기 포인해서 여기 앞.
어.
대신 얼굴은 작아 보이게 뒤로 누워주세요.
아, 이렇게?
네. 오, 완벽해. 카메라에 발짝, 그렇죠. 와, 진짜 멋있다.
오, 잘 나왔네.
<laughs> 저도 좀 찍어주시겠어요?
야, 됐어. 한 방에 끝났어.
아, 안 돼요. 좀 더 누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찍으시면 안 되고 좀 이렇게 좀.
자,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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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그렇지, 건졌다. 야! 인물을 날리고 주변을 부각시키는 거 아니야. 누군지 알면 재미없어, 요즘에. 쟤 누구지?
아, 그래요?
어.
아.
야, 근데 여기 하여튼간 궁금하다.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들어가자. 어. 야, 여기가. 야, 진짜. 아니, 여기는, 와.
진짜로. 들어가실게요. 머리 조심하시고요. 어머, 안녕하세요.
야, 여기 이런 데가 있네.
진짜 아는 사람만 온다는. 네.
그러니까, 야.
이 건물이 100년이 됐대요.
저희 메뉴판하고 기본 안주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사장님 성함이나 뭐 나이 이런 거라도 조금 뭐 띠라든지.
아, 닭띠고요.
네네.
아이고, 내가 다.
목동에 살고 있는 개유선이라고 합니다.
아하, 목동.
닭띠인데 개유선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그 장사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저희 가게 생긴 지는 3년 정도 돼요. 저희가 1년 단위로 사장을 바꾸고 있어요, 일부러.
예.
아, 왜요?
왜요?
왜냐면 저희가 너무 한 사람이 가게를 오래 운영하다 보면 가게 분위기가 좀 도태가 될 수도 있으니까.
계속 발전해야 되거든.
야, 좋네. 방송국이랑 똑같네. PD 바꾸듯이. 얼마 안 남았거든.
<laughs>
근데 그 가게 이름이 뭐예요?
저희 머리 조심.
아, 머리도시요?
머리 조심.
아, 머리 조심. 들어올 때 확인하고 나갈 때 너 본네트 괜찮아?
그죠? <laughs> 오!
진짜.
여기 베이직한 메뉴, 이 치즈 플레이트, 그리고 브레드 퀸 세트. 이거는 약간 바게트 위에다가 토핑 올려진 거거든요.
이건 뭐야? 야, 근데 이거는 솔직히 미안한데 나이 먹은 사람은 혀천장 다 까지거든.
네. <laughs> 그러면 이거 바로 그냥 시킬게요.
그거하고 뭐 와인은?
시그니처 와인이 있어요.
아, 여기.
네. 일단 이거는 그냥 제가 시켜놓고 올게요. 상렬 여러분이! 아, 나.
너는 그런 거 뭐 전조 증상이 없냐?
야, 와!
어우, 감사합니다. 오.
주문하신 우주술 준비해드릴게요.
우주술이요?
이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잘 흔드신 다음에 짜서 드시면 돼요.
네네. 와!
우와, 진짜 이쁘다. 이거 약간 린스 같다. 엘라스틴 린스. <laughs> 그때그때 감정이 솔직한 편.
한 바틀이 얼마예요?
작은 사이즈라 가지고 38,000원에 팔고 있어요.
예, 예. 38.
오. 그러면 이거 들고 이제 또 한번 아니, 들고 계주세요.
뭘 자꾸 찍어?
<laughs> 이게 무조건 필수 필수.
야, 얘 왜 이래?
아우, 부끄럼 많은 남자.
아, 부끄러움이 아니고, 야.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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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 거친 상렬. 상렬은 오늘도 와인을 뜯는다. 이 세상을 살아가기엔 너무 험난한 여정이다. 그렇지만 유일한 친구, 알코올. 그를 부른다.
연예인도 검증하면 안 되는 건가? 원래 출신이 가수지. 그지?
<laughs>
추가열 형이 가수협회 회장일 거야.
미스터 츄!
어.
입술 위에 츄! 에브리바디 츄! 힘이 풀려. 아.
아유. 아, 좋아.
오, 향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린스 냄새 나는데?
<laughs>
아, 진짜로?
그 약간 웰치스 향이 좀 납니다. 사랑합니다. 애정합니다. 소중합니다.
아, 웰치스네. 어허, 어허.
웰치스의 알코올 약간 향 나는 그거죠. 근데 그런 게 생각나요. 그 수금지화목토 천해명 행성 중에 약간 수성에서 술 먹는 느낌.
어. 왜?
혀에서 계속 침이 이렇게 도는 게 촉촉한 맛이 납니다. 진짜 웰컴주로 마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기분 좋아지는 맛.
그렇지, 그렇지.
응.
입문주. 우주 와인을 딱 먹어주니까 무장 해제가 되네.
그러니까.
단추 안에 푸네.
아, 풀어. 아, 나 오늘 풀어.
어허.
아, 풀어.
자, 자, 자.
아, 풀어.
아이고.
어머나, 레드킹 세트 왔습니다.
와! 만세!
만세래 만세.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는데요? 사장님, 이거 두 접시 해주세요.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이 자기가 먹을 잔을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요거는 나는 agreed.
오, 동의한다? I understand.
야, 야, you think so?
Yeah, I think so too.
야, 야.
You ready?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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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안 지워지는 거죠? 그럼 왜 그래요?
<laughs> 맛있다. 뭐예요? 이거 뭐예요?
뭐야? 주사 있냐?
<laughs> 잔에 이렇게 상렬 오라버니를 담았어요.
어우, 기분 좋네.
괜찮죠?
어.
그럼 이렇게 이 잔에 이제 담을 와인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이 와인의 이름은 잘 들으세요.
그래, 그래.
Listen carefully. This wine called
뭐야?
Sexual Chocolate.
뭐라고?
뭐 이제 쉬라랑 진판델 섞인 거예요.
어.
엄청 핫한데 이유가, 오빠 한번 읽어주세요. 여기가 와인의 그 설명이 돼 있는데, 아이고 <laughs> 좀 괜찮은 와인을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만들었어요.
아니, 나 지금 안 보여.
이거는 Wednesday night, 수요일 밤에 먹는데 제격인 와인이다.
아이템이 좋네. 왜냐면 Wednesday 하면 중간 허리를 해가지고 약간 조금 tired 하거든.
그치. 여자친구와 데이트할 때 먹으면 좋고 피자랑 먹으면 진짜 맛있다. 그리고 너네 이거 한번 먹어봐. 아마 빠질걸? 그리고 더 원하잖아? 여기로 전화 줘 하면서 번호까지 남기는 이런 약간 코미디 같은, 얘네는 기존의 와인의 틀을 좀 깨고 싶어하는 굉장히 젊은 그 MZ세대의 그 열정 같은 게 흐르는 애들이에요.
잠깐만, 우리 자꾸 이러지 마. 우리 지금 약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거 같아.
굉장히 다크 초콜릿한 맛이 나요. 약간 시간이 지날수록 바닐라 향이나 바나나 밀크 향이 약간 살짝 올라온 기분 좋은 달달함. 내 혓바닥 안아주는 거야.
아하.
내 혓바닥 안아주는데 내 몸뚱아리는 누가 안아줘? 이런 느낌의 와인인 거예요. 섹스 초콜릿.
여태까지 한 얘기는 무슨 얘기야?
<laughs> 그러니까 섹스 초콜릿.
아, 좋은데? 얘 봐라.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그러면 얘 몇 코인이야?
그러니까 사사.
44코인.
아, 사사 코인.
아하.
이제 저나 상렬 오라버니처럼 술을 잘 먹는 사람들은 사실 와인을 막 두 병까지 먹을 때도 있잖아요.
어.
얘는 그렇게 술이 센 사람도 한 병 안으로 분위기도 내고 좀 취기를 낼 수 있는 그런 느낌. Cheers!
아, 이거 좋다.
이거 괜찮죠? 요거 괜찮아, 요거 괜찮아.
처음에 딱 뭉툭하게 딱 들어왔다가 예리하네.
블렌딩 이 조합을 찾기 위해서 엄청 고생을 했대요. 이 포도에서 좋은 거 딱 땡기고, 이 포도에서 좋은 거 딱 땡기고.
도전 정신이 느껴지네.
맞아.
에너지가 있네.
Sexual chocolate. 오빠 초를 조금 더 불러주세요.
어떻게?
Sexual chocolate.
싹싹.
<laughs> 우리 사장님이 좋아하는 와인 있으세요?
몽그라스라고 써져 있는 출근은 한 잔씩 마시고 시작하면
아, 진짜 애주가시네.
아하.
28코인이네.
렴저.
우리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몽그라스 화이트 와인 샤도네이입니다.
아하, 렴저.
렴저가 뭐예요?
저렴.
아!
아.
내가 봤을 때 뇌가 너무 똑똑하면 소통이 안 되는 사람 그런 류 있잖아요.
난 미안한데 그냥 얘만 먹을게. 그 치석 제거하고 맨 마지막에 이제 알코올 소독하는 그런 느낌이야. 너 이제 나가라 이런 느낌이야. 내가 그래서 싫은 거야. 더 먹고 싶은데.
진짜? 아, 그게 근데 좋은 맛이거든요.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맛. 그래서 원래 이거 먹어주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가 순서를 뒤집었지.
아하. 아.
근데 이게 메이옴이라고 있어요. 메이옴이랑 되게 비슷한데 더 싸고 맛있다.
와, 근데 너 와인 무지한다.
엄청 자격증 공부도 하고 산타바바라 쪽 와이너리 다 가봤어요. 좀 달라 보이죠?
야야, 너.
<laughs>
자, 그래, 나가 좀. 넌 화장실도 안 가냐? 야, 좀 나갔다 와. 아니, 진짜. 아, 좀 나갔다 와.
아니. 제가 방광이 커요.
아니야, 아니, 좀 나갔다 와. 어.
인연이라고 상렬 오라버니 세대에 또 걸맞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와인을 하나 또 가져왔어요.
또 있어?
제가 직접 진짜 사온 거. 이거 아세요?
야, 다 알지. 야, 와인 안 먹어본 게 어디냐.
오.
난 이게 딱 보자마자 비대 보잖아.
왜 그래요?
왜냐면 이거에 따라서 맛이 다르거든.
아, 원래 빵댕이 쪽을 또. 아, 빵댕이.
빵쟁이? 야, 그래도 너 타종을 너무한다. 소리가.
아, 왜 빵댕이 소리가 어때서요? 이거 박수 소리랑 똑같은 거지?
아, 야, 데려가. 상쾌한 좀 먹이라고.
근데 그 와인이 까베르네 소비뇽의 킹이라는 닉네임이 있을 정도로 아, 나는 와인이 될 거야.
어. 아하. 아, 까베 좋아하지, 나는. 이름이 뭐야? 케이마우스.
케이머스라고 네. 미국 와인입니다.
와.
섹슈얼 초콜릿에서 조금 더 포도송이들이 느껴지는 맛. 아, 진짜 이거 미쳤다.
참 사람 이 입맛이 간사한 새끼네.
안녕 친구들아.
야, 이거는 내가 말릴 수가 없어.
포도송이들아 안녕.
우리가 딱 노래방 갔는데 별로 볼품 없는 사람이 반가르마 타고 맨날 눈 하나 가리고 그런데 노래 한 곡 나만의 슬픔 딱 불렀는데, 아, 딴 애들 알로에 젤 한 바가지 바르고 이랬는데 아무 의미 없는 거야.
싸우면 안 되는 거야. 제 최애예요 사실. 까베르네가 가지고 있는 묵직함을 되게 고급스럽게 잘 풀었고 생각보다 얘가 좀 순수한 맛이 있어요. 음식 자체도 꾸며지지 않은 음식이랑 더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양념이 돼 있는 음식보다는 그냥 고기. 얘는 또 섹슈얼 초콜릿이랑 잘 어울려요. 양념이 이렇게 잘 된 거.
정리하자면 얘랑 얘, 그리고 얘랑 얘.
얘랑 케이머스. 그 다음에 이 완주들이랑은 몽그라스. 오늘 딱 정리가 됐어요.
그리고 너랑 나랑은 separate.
Each other.
아, 오케이.
때리시죠. 애정합니다. 소중합니다.
에이, 가셔는 카우.
<laughs> 오뚜기 상렬.
아, 어?
절대 안 넘어져.
인생은 힘을 빼야 되는 게 술 먹고 넘어지잖아? 일반화 시킬 수는 없는데 많이 안 다쳐.
<laughs>
릴렉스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인생은 힘 빼라는 얘기야.
아, 힘 빼고 넘어지니까
아니, 너 데려가. 상쾌한 좀 먹이라고.
아, 나는 와인이 될 거야. 땡땡땡.
뱅뱅뱅.
<laughs> 인연이라고.
어. I love you more than I can say.
와우와우와.
야, 오죽하면.
라라라라라라라.
그래, 가면 돼. 그렇게 하고.